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행정리인데요. 어, 메인 도로, 그러니까 사 차선 도로에서 자동차로 한 오 분 정도 올라와야 됩니다. 이쪽 길로 이제 이렇게 진입로로 올라와야 되고요. 진입로는 이 미터 포장도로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뭐 저 위에까지 이렇게, 어, 도로가 되어져 있습니다. 지금 임야를 좀 하나 보러 왔는데요. 지금 저 여기 이제 논 건너편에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보전관리 지역이고요. 임야고 평수는 오천사백팔십칠 평입니다. 어, 진입로는 개설해주는 조건으로 매매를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저 임야는 그 토사 채취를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토, 토사 채취 후에 이제 평탄 작업을 해서 또 진입로도 확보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. 매매가는요, 평당 오만 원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또 매매는 가능해요. 근데 이제 토사 채취를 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진입로는 확보를 해 준다는 그런 조건입니다. 여기는 어, 연곡 면사무소나 뭐 해변까지는 자동차로 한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어, 저쪽 위로 뭐 저기 그 고압선이 좀 지나가서 조금, 어, 단점이 되기는 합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